네, GC 검출기의 그 종류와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GC 검출기는 크게 한 대여섯 가지로 나타내 줄 수가 있죠. 어, FID, 불꽃 이온화 검출기, 그리고 ECD, 어, 전자 포획 검출기라고 하고, NPD, 어, nitrogen phosphorus detector, 그러니까 질소하고 인 검출기입니다. 어, 그리고 TCT, 티씨디는 어, 열 전도도 검출기라고 하고, 에프피디가 있고, 그 다음에 mass, 엠에스디 검출기가 있겠죠. 어, 여기에 이제 사용, 이것의 이제 원리를 한번 살펴보면은요, 에프아이디의 경우에는 어, 분석물을 연소를 시켜 가지고, 그러니까 불꽃 가운데서 분석 물질을 어, 태워 가지고서 이온을 어, 형성을 하는데, 예를 들어 어, 탄소가 있으면은 얘가 탄소 씨에이치가 있으면은 이게 불꽃 속에서 어, 산소하고 반응해 가지고 씨에이치오 플러스를 생성을 해요. 그러면서 여기서 어, 전자가 어, 만들어지는데, 이때 이 이온들의, 그러니까 어, 일반적인 유기화합물들은 전부 다 C 탄소가 들어가 있잖아요. 씨에이치로 이렇게 탄소화합물이니까 이제 이런 원리로 해서 검출이 이루어지는 것이 이 불꽃 이온화 검출기인데, 이거는 대기, 대부분의 유기화합물의 검출이 이루어질 수가 있어서 굉장히 많이 사용되지만은, 그렇지만은 비탄소 화합물에는 감응이 일어나지 않는다 하는 거죠. 예를 들어 뭐 에이치 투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은 일어나지가 않겠죠. 다음은 이씨디인데, 이씨디는 보통 일반적으로 동영상, 그 이동상을 질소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것의 원리를 보면은 분석물이 열 전자를 끌어당김으로써 이게 이제, 어, 검출이 되는 건데, 어, 니켈 보통 육십삼 방사선을, 어, 사용을 해요. 방사선을 사용하면 여기서 베타 전자가, 아, 베타선이 이제 발생이 되는데, 이 베타선에 의해 가지고 질소 기체, 여기 이동상 기체를 두들기게 돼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어, 전자가 이렇게 생성이 되고, 그 다음에, 어, 질소는 이온화가 되겠죠. 그러면은 이 전자가 생성이 됐는데, 이 전자를 이런 할로젠이나 뭐 carbonyl nitrate 같은 이러한 화합물들이 이것을 끌어당겨 버립니다. 끌어당기면은 그게 없어지겠죠. 그럼 전자가 부족하면은 그것을, 어, 감지를, 즉 전류의 감소를 어, 측정하는 것이 이씨디의 원리입니다. 그렇지만 이런 이제 이씨디는 이런 이제 특정 화합물, 특히 뭐 할로젠 화합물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감도가 좋아요.
어, 그렇지만은 제한점으로는 이런 탄화수소 화합물이나 알코올, 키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감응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이 ECD 같은 경우에는 어, 염소 같은 거, Cl 들어가 있는 그러한 화합물들을 굉장히 검출을 잘 하죠. 그 다음에 엔피디가 있는데 이 엔피디는 질소하고 인이 들어가 있는 화합물에 대해 화합물이 이것이 이제 이온을 생성을 하면서 어, 이게 이제 검출이 되는 건데, 예를 들어 어, 질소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주변에 <clears throat> 그러니까 씨엔으로 이렇게 돼 있겠죠. 이게 이제 그 rubidium salt라고 하는 플라즈마에서 가열이 예, 이루어져요. 이루어지면서 특정 이온을 생성을 해서 검출이 되는데, 이거는 이제 주로 어, 질소하고 인이 포함된 화합물에 대해서 굉장히 감도가 좋습니다. 그래서 일반 어, 제약회사 같은 데서 많이 사용을 하죠. 어, 그런데 이거는 이제 주로 이제 이 루비듐 그 솔트를 유지 보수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주로 이제 사용하지 않고 있을 때, 그럴 때 이제 물 수분에 의해 가지고 굉장히 약하니까 잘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티씨디의 경우에는 이거는 이제 대부분의, 이게 굉장히 오래된 이제 검출기인데 대부분의 화합물에 대해서 검출이 이루어지는데, 이거는 이제 그 두 셀 간의 열 전도도 차이에 의해 가지고 검출이 이루어지는데, 뭐냐면은 어 일정하게 그 열 전도도가 유지가 돼 있다가 우리가 분석하고자 하는 물질이 들어가게 되면 거기에 이 물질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어 열 전도도 차가 생성되면서 결국은 저항차를 어, 그 감지가 돼 가지고 이제 어, 물질이 들어왔다. 이거는 이제 어, 감도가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이제 조금 사용하는데 이제 미량 분석에는 어려움이 있고, 열 전도도 검출기이기 때문에 온도 프로그램 시에 이게 이제 바탕선이 좀 들뜨는 그러한 경향이 있, 있는데 이런 이제 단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FPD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sulfur하고 어, 그 다음에 인이 포함되어 있는 화합물에 아주 감응이 좋은데, 예를 들어 sulfur가 들어가 있으면 이런 그 에스투를 생성을 하고, 그 다음에 인이 생 인이 들어가 있는 화합물은 에이치피오를 생성을 해 가지고 이것이 이제 어, 어, 불꽃 속에서 어, 에스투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이, 그 황화물에 대해서는 삼백구십사 나노메타의 그 빛을 방출을 하고, 그 다음에 에이치피오 인의 경우에는 어, 오백이십육 나노메타의 빛을 발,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검출하는 것이 이게 어, 에프피디고, 그리고 이제 엠에스디, 이거는 질량 검출기인데 이거는 이제 뭐 우리가 GC 매스가 되겠죠. 이것도 이제 대부분의 화합물을 우리가 검출할 수 있어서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는 화, 검, 검출기인데, 이거는 이제 단점으로는 이온화되지 않은 그런 화합물에 대해는 화합물에는 감응이 일어나지 않는다 하는 그러한 단점이 있습니다.